사랑하는 평창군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평창군수 심재국입니다. 민족의 대명절 설날을 맞아 새해 인사를 올립니다. 올 한 해 붉은 말의 힘찬 기운을 받아 뜻하시는 모든 일을 이루시고 가족, 친지와 함께 희망과 행복을 나누는 따뜻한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새해에도 군민 여러분의 삶이 더욱 편안해지고 모두가 살기 좋은 평창을 만들도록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. 평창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지혜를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